꿈꾸고
새학기가 시작되면서 강의에 대한 문의가 폭주하고 있어요. 커뮤니티 부분을 제외하고 총 44개의 사건. <laughs>
그래서 신경을 다시 할게요.
많이 관심 가졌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이제 다음 주에 볼게요. <laughs>
있는데요. 바로 신인 아이돌 그룹이신 블라스트 분들 모셔봤습니다.
평대대전에 접수된 문의 중 베스트 3에 해당되는 문의들이 학교 카페와 페이지에 답변이 되시는 것.
저는 방학 동안에 여러분들을 다시 찾아뵙고 싶어서 밤샜지. 그리고 오늘 밤도 밤새고 날 증명했지. 죄송합니다.
4번 문화생활 동아리. <laughs> 뭐래? 문화생활 동아리.
승자와 패자와 지금 미안해. 승자와 패자가
막내답지 않은 어른스러움의 성심. 죄송합니다. 재미없음을 담당하고 있습니다.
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<laughs> 아, 이렇게 민망하다. 아, 내가 땀난다 이제. <laughs> 나야 이제. <laughs> 아, 할게.
오해했네 내가. 오해했어. 내 눈 큰 줄 알았어.
저는 김희연이었고요. <laughs> 몰래 울 것 같아.
좋겠습니다. PBN 뉴스, 아, 다시요. 아, 어떡해. 다시 해요?
블라스트. 발음이 안 좋아요.
여러분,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평대대전, 아, 뭐 이렇게 말이 안 되죠? <laughs> 평대대전.
음식에 대한 소중함을 모르고 계신 건 아니신지요? 아니신지요? 아니신지요?
그럼 베스트 1위. <laughs>
미쳤습니다.
아니 근데 제가 하나가 있는데요.
베스트 3, 3위. 대동제 때 축제 일정은 어떻게 되나요? <laughs> 베스트 3, 3위. 아이고.
이 외에 너 방금 꼈냐? <laughs>
거꾸로 말했어.
아, 이거 오글거린단 말이야. 이거 나 그냥 한 거 같지? 아니야. 딱 붙여주세요. 위로 딱 붙여주세요.
끝! 끝!